자식에게 잘해줬다고 생각하는데 어느 순간부터 대화가 줄어듭니다. 먼저 연락하는 쪽은 늘 나고 자식은 바쁘다는 말만 반복합니다. 그래서 이런 생각이 듭니다. 내가 뭘 잘못했나? 아니면 요즘 세대가 원래 이런 건가? 이 질문을 마음속에 담고 계신 분들, 오늘 이야기는 그 답을 찾는 시간입니다. 많은 부모님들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나는 할 만큼 했다. 먹여주고, 입혀주고, 공부시키고, 뒷바라지했다. 그래서 관계가 멀어지면 섭섭함이 먼저 나옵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잘 안 보는 지점이 하나 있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식과의 거리는 사랑의 양으로 결정되지 않습니다. 사랑을 표현하는 방식과 자식이 받아들이는 방식 사이의 차이. 여기서 대부분 어긋납니다. 부모 세대는 사랑을 책임으로 배웠습니다. 챙겨주는 것, 간섭하는 것, 미리 걱정하는 것. 하지만 자식 세대는 사랑을 존중으로 인식합니다. 이 차이를 모르면 부모는 더 애쓰고 자식은 더 멀어집니다. 자식이 말을 줄이는 이유는 사랑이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대부분 이런 경험이 반복됩니다. 말하면 설명해야 하고, 설명하면 설득당해야 하고, 설득당하면 선택권이 사라집니다. 그래서 가장 편한 선택은 아예 말을 하지 않는 것입니다. 같은 상황을 두 부모가 다르게 대합니다. A는 묻습니다. 왜 그렇게 했니? B는 말합니다. 그렇게 했구나. 이 차이가 자식에게는 매우 큽니다. 질문은 평가로 들리고 확인은 존중으로 들립니다. 그래서 질문을 바꿔야 합니다. 왜 그렇게 했니? 라고 말하기보다는 그때 어떤 생각이었어? 라고 말해보세요. 이게 맞아. 라고 말하기보다는 너는 어떻게 느꼈어? 라고 말해보세요. 관계를 좁히는 건 조언이 아니라 공간을 내주는 말입니다. 자식과의 거리는 사랑이 부족해서 생긴 게 아닙니다.
사랑을 주는 방식이 시대에 맞지 않게 남아 있었을 뿐입니다. 오늘 이후로 자식에게 한 번만 이렇게 말해 보셔도 됩니다. 그래, 네가 선택한 거구나. 나는 내 편이야. 이 한마디가 관계를 다시 움직이게 합니다.